자, 이거는 앞에 이야기랑 좀 이어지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앞에 이야기를 먼저 어, 들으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한국에 학벌주의가 있죠. 학, 한국의 학벌주의는 사실 병폐입니다. 없어져야 돼요. 이렇게 언제부턴가 한국의 학벌 만능주의가 있어가지고 사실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도 막 그렇게 미국 유학 가고 싶고 그런 거잖아요. 그쵸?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한국의 이런 학벌주의가 깊이 자리를 잡았고 한국 사회가 이걸로 인해서 매우 병든 부분이 있어요. 자, 근데 제 친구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 친구 중에 한국에 음, 한국에서 어렸을 때 교회 다닐 때 같은 교회에서 같이 교회 생활했던 동갑 친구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집이 되게 가난하고 그래가지고 어, 대학을 못 갔어요. 대학을 못 가고 고등학교만 마치고 일을 한 거예요. 일을 하다가 이제 회사에서 좀 일하면서 돈을 모아서 전문대를 갔어요. 근데 일단 공부의 시기를 한번 놓쳤잖아요. 공부의 시기를 한번 놓쳤기 때문에 명문대 가는 거는 꿈도 못 꾸죠. 그래서 공부 직장 다니면서 틈틈이 수능을, 수능을 봐가지고 그렇게 전문대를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전문대도 사실 그렇게 좋지 않은 데를 들어갔겠죠. 이 친구가 전문대를 마치고 어, 이 친구가 그 포크레인 기사 자격증을 따가지고 포크레인 같은 거를 좀 배웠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좀 더 더 큰 중장비를 다루는 그런 자격증을 타가, 따가지고 굉장히 큰 중장비를 이제 몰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나름 자기도 커리어를 생각하려고 이제 대기업, 한국에 매우 유명한 중공업이 있거든요. 무슨 무슨 중공업, 대기업입니다. 한국의 초일류 대기업 중에 무슨 무슨 중공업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이 친구가 넣은 거예요. 근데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계속 떨어지는 거고, 그 친구가 그 중장비를 다루는데 어, 자격증도 있고 그 모집 요강에 뭐 전문대 정도만 나오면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충분히 그 거기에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도전했는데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이 친구가 근데 되게 뭐랄까 배짱이 있고 좀 담력이 있는 친구야. 나중에는 이 친구가 <laughs> 어 그러면 안 되는데 그 회사 정문 앞에서 그 회사 인사과 직원을 직접 찾아간 거예요. 나중에 하도 하도 떨어지니까. 그래서 아, 자기가 왜 떨어지는지 그 이유를 허심탄회하게 듣고 싶다.
허심탄회하게 하면서 또 그렇게 나오니까 또 그 인사과 인사과장도 또 쿨한 사람이어가지고 같이 그렇게 회사 앞에서 밥을 먹으면서 어, 왜 당신을 안 뽑았는지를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근데 허심탄회하게 나오니까 저쪽에서도 허심탄회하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어, 일단 대기업은 학벌이 안 좋은 사람을 뽑는 거를 좀 경계한다 그러더라고, 대기업이. 한국 대기업이. 그래서 왜 그런지 이 친구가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한국이 워낙 학벌주의가 뿌리 박혀 있어서 학벌이 안 좋은 사람들은 그 마음 안에 되게 깊은 열등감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을 뽑아 놓으면은, 그리고 그 사람이 회사에서 뭔가 한 자리 꿰차면은 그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열등감과 그런 것 때문에 이상한 짓을 한대요. 갑자기 좋은 자리 하나 딱 꿰차면은 엄청나게 교만해진대요. 근데 그게 학벌이 좋은 사람은 안, 안 그렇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학벌이 좋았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아, 당신 똑똑하네 늘 인정받았기 때문에 마음에 그런 목마름이 없대요. 그래서 대기업에 들어가도 사람이 딱히 크게 변하는 게 없대요. 그냥 평소에 자기 하던 대로 하다는, 한다는 거죠. 근데 학벌이 안 좋았던 사람들은 늘 인정을 어렸을 때부터 못 받았기 때문에 그 목마름이 있대요. 그래서 대기업에 들어가고 한 자리 꿰차면 되게 이상하게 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그 말이 좀 일맥상통하는 게 제가 앞에 이 스토리에서 얘기, 얘기해줬던 그 후배 얘기 했었죠. 한국에서 학벌 안 좋아서 인정 못 받다가 미국에서 우연히 잘 풀려서 대기업 들어가고 막 명문대 박사, 아, 먼저 박사를 먼저 들어가죠. 명문대 박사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실리콘밸리 유명 대기업 들어가니까 사람이 완전 돌변해서 네임밸류만 극단적으로 추구하는 사람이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는 뭐냐면, 사람이 뭔가 마음의 상처를 입잖아요. 그거를 치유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학벌이 안 좋은 사람은 뭔가 다 사정이 있었겠죠. 뭐 학벌이 안 좋은 게 공부를 못한 이유가 있었겠죠. 뭐 어렸을 때 뭐 부모님이 아팠을 수도 있고, 너무 가난해서 남들 입시 공부할 때 자기는 뭐 알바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세상에 한국 사회는 학벌 사회이기 때문에 학벌이 안 좋으면은 사람들이 좀 무시하고 그런 게 있어요, 솔직히. 사람이 그것 때문에 상처를 받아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본인이 뭔가 사회에서 한 자리 하게 되면 그 상처에 반응하는 패턴이 되는 거예요. 학벌이 안 좋았던 사람들이 오히려 인생이 잘 풀려서 한 자리 꿰차면 보통 학벌이 좋았던 사람보다 더 교만하게 되어버리는 케이스가 있어요. 이런 게 바로 마음의 상처죠. 마찬가지로 졸부도 그래요. 정말 가난하게 돈 없이, 가난하게 없이 살다가 우연히 뭐 아이템 하나 잘 선정해서 뭐 사업을 했는데 그게 대박이 나거나, 혹은 우연히 뭐 땅을 사거나 건물을 샀는데 그게 엄청 올라가지고 대박이 나가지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졸부들. 시골에 그런 사람들 많아요. 시골에서 막 농사 짓다가 밭이 뭐 부모님이 물려준 밭이 있었는데 거기에 뭐 재개발 돼가지고 갑자기 그 땅이 막 땅값이 엄청 폭등해가지고 갑자기 떼부자 되고 뭐 그런 사람도 있어. 근데 이런, 이런 사람들 졸부라고 하죠. 졸부들은 부자들 사이에서 되게 무시당합니다. 왜냐면 원래 좀 집이 살면서 서서히 부자가 된 사람들은 부자의 본인이 가지고 있는 돈의 양에 걸맞는 교양 수준이 있고 매너가 있어요. 근데 졸부들은 돈이 진짜 없이 가난하게 살다가 갑자기 벼락부자가 되면은 돈은 많은데 그거에 맞는 품격과 매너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돈은 진짜 막 몇억 있는데, 몇십억 있는데 하는 짓은 완전 밑바닥 인생인 거예요. 그럼 되게 보기가 싫거든요. 지금 그런 케이스예요. 그래서 제 친구가, 제 후배가 그래서 앞서 그 시리즈에서 말했던 그 후배, 그 사람이 그렇게 된 거고, 제 친구 어렸을 때 그 친구도 어, 대기업 인사과 직원이 안 받아준 이유가 그거라는 거야. 그래서 하여튼 제 친구 얘기를 다시 해보자면, 그 친구가 그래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했냐면, 자기는 정말 그런 사람이 아니다. 자기는 뭔가 지금 내가 어, 학벌이 안 좋고 뭐 그래서 어, 그런 처지에 있지만, 그렇다고 갑자기 좋은 자리에 어느 날 꿰찼다고 해서 내가 막 교만해지고 막 다른 사람 앞에 군림하려 하고 그런 사람 절대 아니다. 자기는 그런 인격을 가진 사람이 아니다. 늘 언제나 겸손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뭐 그러, 그렇게 산다는 걸 어필했어요. 어필했어요. 그랬더니 이게 진짜 기적적인 일이 벌어졌는데, 그래서 그 대기업 인사과 분이 어, 이 사람의 됨됨이를 다시 한번 보고 결국엔 제 친구가 그 회사에 붙었습니다. 여기서 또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있죠. 그래서 사람이 인성, 좋은 인성을 보여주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회사에 떨어진 운명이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마지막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더니 된 거잖아요. 긍정의 힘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건 그만큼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 마음밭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는 어떻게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가지게 되었을까 하면은 우리가 어린, 어린 시절에 같이 교회 다니면서 교회에서 배웠던 성경적인 가치관, 그 긍정적이고 바른 가치관들을 어렸을 때 배웠기 때문에 그것이 마음에 남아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오늘 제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지만 저, 요즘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해, 해주고 싶은 말은 뭐냐면, 이 미국 유학을 다루는 채널이지만 공부가 다다, 성적이 다다, 이런 얘기를 저는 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공부를 엄청 잘해도 성공했지만 그 쓰레기 같은 인성 때문에 모든 걸 인생 말년에 잃는 사람도 있어요. 앞 예화에서 말했던 그 후배처럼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에서 말하는 제 친구처럼 뭔가 부족하더라도 인성이 좋으면, 뭔가 인상, 인간이 괜찮으면은 인생이 또 풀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만 너무 그렇게 강조하는 그런 한국의 그런 분위기에서 조금 마, 마음을 여유롭게 가지고 좀 훌륭한 인품을 가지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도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느끼는 게, 음, 어떤 사람들은 저한테 뭔가 궁금한 거 있어서 물어볼 때 인성이 참 좋은 사람이 있다는 걸 느껴져요. 댓글에서 느껴지는 인성. 근데 어떤 사람은 아, 이 사람은 진짜 인성이 쓰레기다, 정말 쓰레기 같은 인성을 가지고 있다는 게 댓글에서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어, 인성의 중요성을 좀 강조해 주고 싶어요. 특히 한국처럼 일 등만 인정받는 그런 세상에서 그런 일 등 하는 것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명문대 가는 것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문화 속에서 자란 여러분들한테 좋은 인성을 가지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그 얘기도 오늘 좀 해보고 싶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